사실이, 응? 얘가 형들은 자느라고 조느라고 몰랐는데 꼬랑지 오빠만 그 사실을 안 거야. 끄치가 어? 창자를 씹어 먹어가지고 <laughs> 어? 소돼지가 다 죽은 거를. 자, 저가 여기 여기 한 줄 남았어요. 여기 정말
정말 정말 끄치는 그 일을 모르는 걸까?
음, 음, 모르는 걸까? 끄치가 나 몰라요 이랬겠지. 그러니까 모르는 걸까? 이거 물어본 거야.
별게다.
자, 이거 볼까요? 음, 여기 있네. 그림으로 보니까 잘 모르겠죠? 내용을 한번 볼까요? 자, 이만치 그러다가 자, 여기 읽어보세요.
아유. 순돌이도 가만히 끄치를 건너다 봅니다.
음, 음,
그때 끝가, 끄치가 눈을 반짝이며 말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얘는 진짜 그때를 모르는 걸까?
음,
그러면서 여동생을 이렇게 가만히 쳐다봤어. 그랬더니 여동생이 예? 반짝거리는 거를 본 거야. 이 가슴속에서 숨겼던 걸. 아까 붉은 주머니.
음, 음.
응, 그러면서 뭐라 그래? 거기,
거기 숨긴 건 뭐냐?
응, 뭐야?
뭐야?
응, 뭐 반짝거리는 걸 봤단 말이야.
나 줄, 나 줄 거지.
그러니까 여동생 놔줄 거야? 이렇게 물어본 거야.
아휴.
음, 순돌이는
순돌이는 급히 앞섭을 여미지만, 여미지만
음, 음, 여몄지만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두
앞섭을 여몄지만
앞섭을 여몄지만 음,
이게 뭐 숨길 거 아니야. 오빠 그거 나 줄 거야? 그러니까 이게 딱 숨길 거 아니야.
그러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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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순돌이는 급히 앞섭을 여몄지만 두 손을 갈퀴처럼 뻔 뻗친 끄치는 붉은 주머니를 낚아챘습니다.
응, 여기 읽었어요. 음, 앞섭을 여몄지만 음, 자, 두 손을 음, 갈퀴 음, 뻗친 끝지는 음, 음, 오빠 그거 나 줄 거야? 그러면서 딱 뺏은 거야.
아유, 승질스럽고 이게 뭐 이러냐.
응, 응, 응?
아유,
뭐 했다고?
보기도 싫어.
보기도 싫어. <laughs> 자, 볼까요? 끝지야.
아유,
뭐라 그래? 끝지야.
끄치야, 가져가지 마.
음, 음,
주머니에서 구슬 나오면 너 죽어.
음, 음. 아이고, 오빠라고. 응? 가지고는 왔는데, 꺼내지 마.
아,
너 그거 구슬 나오면 너 죽어. 그렇게 말을 한 거야. 내가 너,
내가 너 잡으러 온 거야.
거기까지 볼까요? 내가 너 잡으러 온 거래. 꺼내지 말래.
에이, 되게 싫어.
갖고는 왔는데. 음, 음.
끔찍하다.